자, 원형을 잡아주신 다음에 원형을, 트윙클 원형을 잡아주시고 스킬 바늘을 열어주세요. 열어주시고 섹션을 뜨신 다음에 위에다 올려놓으시는 거예요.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낚시하듯이 얘와 얘를 걸어주세요. 걸고 일자로, 일자로 된 상태에서 하나, 둘, 세 번 돌린 다음에 껴주시고 얘를 잡고 얘를 돌리고 걸고 밀고 빼고. 자, 트윙클 스킬 동작이고요. 자, 가정주부님들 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스킬, 자, 트윙클 동그랗게 잡아주시고 다시 섹션을 뜨시고 일자로, 같은 방향 일자로 스킬을 열어주세요. 열어주시고 낚시하듯이 걸어주세요. 같이 두 개 동시에 일자로 세로로 잡은 다음에 동작을 잘 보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 돌리시고 얘를 빼고 밀-, 여기 스킬 끝에를 눌러주신 다음에 걸어주시고 밀어주시면 돼요. 밀고 빼고. 자, 음. 다시 주부님들을, 어, 주부님들이 쉽게, 자, 머리카락 잡아주셨죠? 하실 수 있겠죠? 원형, 원형 잡아주시고 섹션 뜨고 같은 방향으로 일자, 스킬 바늘을 열고 낚시하듯이 두 개를 걸고 일자, 하나, 둘, 셋, 세 바퀴 돌리고 밀고 걸고 당기고. 자, 간단하죠? 간단하죠? 자, 자, 스킬 다시 한번 원형, 원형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똑같이 머리랑 걸어주고, 자, 걸었죠? 걸었죠?
네.
돌렸죠? 하나, 몇 바퀴? 세 바퀴. 둘, 셋. 다시 밀고 걸고 당기고. 자, 됐습니다.
엄마 이거 뭐야?
자,
엄마, 엄마 이거 뭐야? 뭐?
예쁘죠? 자, 이렇게 트윙클 어, 골고루 보면 양쪽 사이드 있, 있으니까 가닥가닥 이렇게 넣어주시면 더 예뻐요. 다시 한번 여기 좀 모자란 부분 더 채워줄게요.